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실력정석 15강 2차 부등식과 연립 2차 부등식 연습 문제를 함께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늘 말씀드리지만 항상 열심히 공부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자, 됐죠? 자, 거두절미하고 빨리빨리 풀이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지? 들어와! 자, 1번 문제입니다. 1번 문제는 원점과 점 3,0을 지나는 2차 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 자, 오른쪽 그림 한번 감상해 주시고, 질문은 이 부등식의 해가 마이너스 4보다 크고 L보다 작을 때 상수 KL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질문이야. 그러면 어차피 fx 2차 함수 그림 보세요. 0보다 크다가 되려면 여기잖아요, 여기. 그죠? 0보다 크다가 되려면 0에서 3 사이가 되는 거지? 그죠? 그래서 2분의 x-k를 우리가 t라고 하면 ft가 0보다 크다라는 거고, 그럼 t 범위는 0보다 크고 3보다 작다라는 거지. 그죠? 그래서 t가 2분의 x-k니까 t 대신에 원래대로 넣어주면 0보다 크고 2분의 x-k 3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지. 됐죠? 그래서 양변에 2 곱해주고 양변에 k를 더해주면 짠! 이렇게 해서 x값의 범위를 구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지. 그죠? 그러므로 k가 마이너스 4가 돼야 되고 얘가 2가 되니까 정답은 k는 마이너스 4, l은 2가 된다라는 거지. 됐죠? 이렇게 해서 정답을 얻으시면 된다. 됐지?
자, 이제 2번 문제를 한번 볼게요. 2번 문제는 실수 ABM에 대하여 x에 관한 2차 방정식, 자, 이놈이 실근을 가질 조건이 마이너스 2 이상 6 이하일 때 상수 AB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질문이야. 자, 실근을 가져라 했잖아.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딱딱딱딱 딱딱 이 말이죠. 에이, 그래 안 그래? 그죠? 그래서 판별식 쓰면 되네. 반공식 쓰면은 반제곱 빼기 AC 해서 실근을 가지니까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지. 그죠? 식 정리해주면 정리해서 우변으로 이항할게. 그러면 m제곱 그리고 2am하고 마이너스 4m이 이항한다. 그러면 플러스 2, 4m 되고 마이너스 2am이니까 요렇게, 그리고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지. 천천히 혼자 정리해 보세요. 됐어? 자, 그러면 2차 부등식 나왔잖아. 2차 부등식의 해가 마이너스 2 이상 6 이하다라는 거지. 2차 부등식의 해는 바로 2차 방정식의 근이잖아. 그죠? 즉 여기 마이너스 2하고 여기 6이 이 m에 대한 2차 방정식의 두 근이잖아. 그래 안 그래? 그죠? 그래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쓰면 되겠다 이거지. 그러므로 두 근의 합이 2의 a-2가 되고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가 되니까 이 두 식을 적당히 연립하면 된다 이거지. 그럼 첫 번째 식에서 a값 바로 나오잖아. 얼만데? A값이 2, a는 4가 되네. 그죠? A가 4니까 두 번째 식에서 B값을 구할 수 있는 거지. B는 4. 어우, 뭐 간단하게 끝나요. 그죠? 그래서 A는 4, B는 4 하고 정답을 얻으시면 된다. 됐죠? 판별식, 실근 조건, 그리고 2차 부등식. 됐죠?